예, 오늘 우리 열린미사 묵상 나눔 데뷔하는 우리 스테파노.
네, 안녕하세요. 정찬호 스테파노입니다. 그 아주 오랜만에 묵상 나눔을 합니다. 많이 어색하지만 좋은 기회를 주신 홍신부님 그리고 열린 미사 식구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이천사 년 오 년 그때 이제 연구부를 시작을 했는데 어, 연구부원들이 좀 생각이 나네요. 오늘 제 안에 와닿는 말씀은 음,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내 안에 머물러라입니다. 어, 요한복음서에 유독 많이 나오는 머무르다라는 말씀에 예, 머물러 봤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희랍어로 보면 이제 메노라고 하네요. 그래서 메노는 어떤 것 안에 머무르다, 그리고 어, 누구와 함께, 머문 사람과 함께 친밀하게 일치하다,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하느님과 예수님과의 일치도 메노고, 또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그 머무름을 통한 일치도 메노입니다. 아, 그리고 생각해 보니까 온라인하고 오프라인 통해서 저희가 함께 머무르는 열린 미사 안에서도 메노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 안에 머물러라를 묵상하면서 요새 세례 준비에 여념이 없는 제 딸아이, 초등학교 사 학년 아이를 떠올렸습니다. 예수님 안에 머무르는 첫 시작은 세례 성사이기 때문입니다. 아주 최근에 제 딸아이 교육 문제로 이곳 목동 그 학군지에 이사 왔습니다. 올해 초에 이사 간다는 소식을 아이한테 처음 알렸을 때 아이는 이제 친구하고 헤어지는 게 너무 싫으니까 펑펑 울면서 이렇게 항변했습니다. 왜 자기 의견은 묻지 않고 아빠 엄마가 일방적으로 정하느냐. 당시 아파트 바로 밑에 층에 남자친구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남친이랑 떨어지게 하려고 이사 가는 거냐. 아이의 의견을 묻지 않고 일방적으로 통보해버린 그 지적에 저희 부부가 적지 않게 당황했던 기억이 납니다. 올 초부터 이사 간다는 통보 때문인지 아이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손톱하고 손톱 밑에 살을 물어뜯는, 스트레스 받으면 물어뜯는 어, 그런 음, 증상들이 종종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았나 봐요. 특히 이제 목동으로 간다고 하니까 이제 그 목동 학원 뭐 이런 걸 또 친구들한테 들었나 봐요. 그래서 어, 가기도 전에 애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이 고개를 자꾸 흔들어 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막 흔드는데 일 분에도 몇 번씩 자꾸 흔들어 대요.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틱장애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저하고 아내의 걱정이 이제 많이 커졌습니다. 아이를 위한다고 목동을 가는데 정작 아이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없었던 틱장애를 보이고 있고 사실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틱장애가 딱히 치료제가 없다고 해서 병원도 안 가고 그냥 어, 인정해주고 받아주고 격려해주면서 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너무 자주 흔들어 대니까 같이 데리고 다니는 제 입장에서 봤을 때도 주위 시선도 되게 불편하고 저도 좀 아빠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창피하고, 아, 이건 아빠 맞나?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고, 무엇보다도 이제 학교 학원에 적응을 한참 해야 할 시기인데 이 애들한테 또 손가락질 받지 않을까 그런 걱정되는 마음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세례 성사를 첫 영성체 한 삼 주, 이 주 정도 됐는데 성당도 좀 마찬가지입니다. 목동 성당에서 세례 신청해서 교육을 받고 있는데 일주일에 두 번씩 평일 미사를 의무적으로 가도록 하고, 그래서 신부님 사인도 받아야 하고 하는데, 이제 평일 미사를 받을 때는 이제 제 옆에서 같이 받거든요. 평일 미사를 하는 내내 머리를 흔드니까 제가 너무 분심이 들고 이게 미사가 언제 끝나나 언제 끝나나 자꾸 그 생각만 하게 되고, 아, 그래서 아이 신앙을 위해서 첫 영성체를 하자고 제가 제안을 했는데 오히려 아이에 대한 사랑의 마음은 온데간데 없고 주위의 시선만 의식하는 정말 한심한 제 모습만 계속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집에 와서 와이프하고 상의를 했어요. 와이프는 어, 세례 받는 거를 좀 신중했으면 하자는 입장이었는데, 에, 와이프한테 와서 아무래도 올해는 학교하고 학원 적응하는 데 집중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세례는 내년으로 미뤘으면 어떨까라고 하니까 와이프는 이제 당연히 동의를 하죠. 근데 사실은 제 마음은 머리 흔드는 딸아이를 데리고 다니는 게 너무 창피하니까 평일 미사 두 번을 같이 데리고 가는 게 아, 너무 창피하다. 그 마음이 사실은 저의 진실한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부부간에 이제 아이 의견 묻지 않고 이렇게 잠정적으로 결론을 내렸는데 건넌방에 있던 내 딸아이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빠, 우리 저녁 기도하자.
네. 그 아빠 우리 저녁 기도 하자. 이게 아이가 저녁 기도 하는 게 세례성사 받을 때 숙제거든요. 그래서 얘는 숙제한다는 마음으로 아빠 빨리 와 저녁 기도 하자라고 했을지 모르는데 그 말을 하던 당시 저희 부부는 아, 세례성사를 내년으로 하자라고 결론을 내렸던 상황이었는데 아, 저희가 둘 다 뭐 얻어맞은 듯이 굉장히 놀랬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어, 아빠는 어, 아이 손을 놓고 떠나려고 하는데 정작 아이는 어, 하느님 안에 머무르고 있었던 겁니다. 아이에게는 저녁 기도가 성당 숙제였을지 모르지만 이날 아이의 저녁 기도는 저는 하느님의 초대였다고 생각합니다. 하느님 보시기에 저를 통해서 하느님의 일을 진행을 하고 싶어 하셨는데 아빠가 수준이 안 되니까 딸아이한테 직접 성령을 보내서 아빠 우리 저녁 기도하자 이렇게 외치게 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와이프가 넌지시 얘기합니다. 우리끼리 결론 내지 말고 내일 아이한테 물어보자. 그래서 아이가 세례 받겠다고 하면 하게 하자. 다음 날 딸아이가 세례 받고 싶다고 어, 그래서 이제 이 주 정도 지났습니다. 그래서 금요일도 아이 손잡고 평일 미사에 잘 다녀왔습니다. 계속해서 머리는 그렇게 흔들고 있긴 하지만 다른 아이들한테, 뒤에 있는 아이들한테 또 부모한테 방해가 될 것 같아서 이번에는 이제 앞자리를 말고 뒷자리로 조금 하고 있습니다. 되돌아보면 이런 모든 것들이 은총이고 또 저를 성장시키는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흔히 아이 키우면서 이제 어른도 성장한다고 하는데 정말 꼭 맞는 말 같습니다. 저희 딸아이가 한 달 남은 과정 잘 맞춰서 하느님 안에 잘 머무르고 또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기를 희망합니다. 그 제가 찬양 나눔 하기 전에 잠깐만요. 그 목동성당에 며칠 전에 갔는데 아이들이 성가를 하는데 어, 너무 아름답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녹음을 했는데 이거 같이 좀 듣고.
네, 그 목이 터져라 하고 하느님을 찬양하는 그 아이들의 순수함 들을 때마다 저도 울컥하게 되고, 또 하느님께서 아이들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아이들을 통해서 얼마나 큰 일을 하고 계시는지 잘 알 것 같습니다. 제가 나누고 싶은 찬양은 어, 내 생애의 모든 것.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생애의 모든
것 살피시는 주님, 내 생애의 모든 것 당신께 드리니, 내 생애의 모든 것 받아주시옵소서. 어디에 앉아 있어도 당신 알고 계시며, 어디를 걸어가도 살피시는 임마누엘 주님, 내 생애의 모든 것 당신께 드리니, 내 생애의 모든 것 받아주시옵소서. 어디에 앉아 있어도 당신 알고 계시며, 어디를 걸어가도 살피시는 임마누엘 주님, 내 생애의 모든 것 당신께 드리니, 내 생애의 모든 것 받아주시옵소서.
네, 우리 스테파노가 오늘 공식적으로 처음 데뷔 나눔을 했는데 첫 찬양으로 내 인생 찬양곡을, 음? 건방지게 <laughs> 내 인생 찬양곡입니다. 음. 우리 성서 가족들 중에 본인이 원했든 원하지 않든 간에 아, 오늘날 이 세속도시의 한복판으로 그래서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아, 근데 대부분, 대부분 하나님을 떠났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 음, 하여튼 정상적인 신앙생활 하지 못하고, 어, 저에게도 저하고도 예, 음, 그 예전에는 정말 성서 모임을 이룩하는데 한 몫을 한 예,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만남이 이어지지 않습니다. 또 하나가 있어요. 삶이 자기 뜻대로 안 된 사람, 결혼 생활, 가정, 그 밖에 뭐 직장, 사업 여러 가지에서 자기가 예, 원하는 삶을 살고 있지 못하다고 이런 사람들도 하나님을 떠나거나 성서 모임에 함께 했던 그때를 아, 애써 잊어버리려고 하거나 예, 역시 예, 저와 만남을 이어가지 못하죠. 만남이란 건 언제라도 그냥 오, 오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음. 우리 스테파노는 참 그런 가운데서 예, 글쎄요, 뭐 내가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래도 본질적인 하나님에 대한 마음 전혀 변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도 오고 이렇게 나눔까지 하고, 예, 오늘 감동적인 아주 진솔한 예, 나눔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